예배는 딱 있는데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열한 시, 어, 오늘, 오늘 며칠이죠?
이십오 일.
네, 이십오 일. 네, 드디어 어린이부 예배, 어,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기 보니까, 어, 선생님들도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분 나오셨고, 우리 친구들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많아요. <laughs> 네, 한 열 명 정도 나왔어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도 반갑고, 또, 어, 아직 못 나온 친구들 온라인으로, 어, 티비나 핸드폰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도 반갑습니다. 자, 우리 좌우에 있는 친구들 오랜만에 만났죠? 어, 한번 인사 잠깐 나눌까요? 선생님들도 같이. 네, 반갑습니다. 어떻게 지냈습니까? 어, 코로나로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성전 예배 드리시는 분들, 어, 꼭 마스크 벗으면 안 됩니다. 꼭 쓰고 계시고요. 네, 어, 끝까지 쓰고 계셔야 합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보이는 작은 카메라로 지금, 어, 온라인 예배로 송출이 되고 있어요. 안타깝게 여러분들은 나가지 않고 있어요.
네, 안타까워요. 네, 하나를 더 설치할까요? 어. 자, 전사님이 기도함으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을 모으시고 두 눈을 감으시고 전사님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충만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오늘 이렇게 어, 시월 이십오일 하나님의 어, 인도하심 아래서 이렇게 성전에서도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어, 한 열 명의 아이들과 또한 다섯 명의 선생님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도록 합니다. 하나님, 어, 찬양과 기도와 우리들의 예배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저기 한 친구 또 왔어요. 반갑습니다. 누구니? 네, 성진이. 자, 손소독 시켜주시고요. 네, 손소독 시켜주시고, 어, 은호도 왔어요. 어, 자, 손소독 시켜주시고, 자, 자리에 앉혀주시기 바랍니다. 자, 찬양, 찬양 드림으로 오늘의 찬양은 두 곡이에요. 축복합니다와 찬송을 부르세요. 앞에 율동과 함께 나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 오늘은 어, 찬양 반주 소리가 조금 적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귀를 쫑긋 기울이시고 함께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사인 줍니다. 하나, 둘, 셋. 다시요. 어, 축복합니다부터 찬양하도록 합니다. 하나, 둘, 셋. 축복합니다. 찬양합니다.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이곳에 모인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자, 옆 사람 보면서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네, 오랜만에 이렇게 예배드리니까 참 낯설죠? 네. 자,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God bless you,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네, 아멘. 어. 어때요? 네. <laughs> 예, 그 다음 찬양은 찬송을 부르세요입니다. 다 같이 보시면서 율동도 하고 선생님들이 조금 적극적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찬송을 부르세요 합니다. 하나, 둘, 셋. 찬송을 부르세요. 찬송을 부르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찬송 부르세요. 기도를 드리세요. 기도를 드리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기도 드리세요. 자, 그 다음은 서로 사랑하세요. 말씀을 들으세요. 입니다. 서로 사랑하세요. 서로 사랑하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서로 사랑해요. 말씀을 들으세요. 들으세요. 말씀을 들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말씀 들으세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 시간은 어, 기도 시간이죠. 오늘 어, 우리 부장 선생님, 조경애 선생님께서 나오셔서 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나와주시겠어요? 마이크 잡으시고요.
자, 우리 친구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할렐루야, 존귀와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몇 개월 동안 대면 예배를 하지 못하고 이렇게 우리 친구들과 어, 선생님들과 이 시간 예배하게 되어서 살아계신 하나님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세상이 코로나로 인하여 너무 힘들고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나 우리 친구들 희망 잃지 않고 굳건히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복지교회 어린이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많은 친구들이 교회에 오지 못했지만 이 시간에 이제 열 명 이상 우리 친구들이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이렇게 또한 우리가, 어, 세상이 이렇게 모든 그런 만들어내는 욕망 앞에 우리의 자녀들을 또한 보호하여 주시고 또 각자에게 허락하신 은사와 재능이, 어, 유일한 도구로 우리 친구들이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 어린이 친구들을 지켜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 전하실 전사님 지켜주시고 은혜되게 하여 주시사 빛의 자녀, 자녀로 어둠을 밝히며 예수님의 생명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살리는 예수의 향기가 넘치는 귀한 설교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하지 못한 친구들, 또한 온라인으로 함께한 우리 친구들과 이 시간에 모든 예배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함께할 줄을 믿고 오늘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이 시간은 오늘의 어, 성경 봉독 어, 시간입니다. 오늘은 김봉희 선생님께서 어, 성경 봉독 해주시겠습니다.
자, 이 시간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자, 선생님이 읽을게요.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아멘.
네, 오늘의 어, 말씀까지 했습니다. 선생님들 오랜만에 봤죠? 네, 어, 자주 봤어요? 네, 어, 온라인으로요? 어, 좋아요. 음. 네, 오늘의 말, 어, 처음에 기도해 주신 분은 어, 우리 조경의 부장선생님이고, 두 번째 성경 봉독해 주신 선생님은 김봉희 선생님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오 장 구 절 말씀이었습니다. 자, 오늘의 제목. 자, 앞에 화면 보시고 오늘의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자, 좋게 생각하실까요? 오, 그렇게 믿어요? 자, 오늘 그것에 대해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 전하기 전에, 어, 전에 설교하면서, 어, 설교했었던 내용들을 잠깐 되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많이 들었던 일 중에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 있었죠. 하나님은 몇 분이세요?
한 분.
어, 한 분이세요. 그런데 또 세 분이세요.
성령님이랑 하나님이랑 예수님.
어, 어, 맞아요. 그것을 성부, 성자, 성령 이렇게, 어, 말씀하고 있죠. 어, 근데 세 분이 하시는 일이, 어, 다 각자 달라요. 그래서 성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그 하나님께서는 나의 구원을 어떻게 하셨다고? 계획하셨다고. 여러분들을 구원하실 것을 미리 계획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구원을 십자가 위에서 이루셨어요. 어, 계획은 하나님이 하셨고 그것을 실제로 이루신 분은 예수님이시죠. 그리고 성령님은 그러한 예수님을 여러분들이 믿을 수 있도록, 어, 인도해 주시고 믿음을 주신 분이 바로 성령님이다 하는 거예요. 자, 이 그림 보셨어요? 지난주에 했죠? 어, 성령님이 여러분들에게 믿음을 주셔서 믿게 되었는데 그럼 믿으면 그게 어떻게 되는 건가? 바로 예수님과 여러분이 한 몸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왼쪽 그림은 접붙임. 어, 접붙임. 지난주에 전사님이 설명을 했어요. 어, 돌감람나무에 참감람나무 이거 두 개를 접붙이는 건데 가지를 잘라가지고 그걸 이어서, 어, 붙여놓으면은 이게 다른 건데 서로 이어져 가지고 나중에는 붙여진 가지에서, 어, 열매도 맺고 꽃도 피고 막 이런데요. 근데 안타깝게 전사님은 한 번도 본 적은 없어요. 어, 그런데 영상으로는 좀 봤어요. 이런 것처럼 예수님과 우리는, 예수님과 여러분은 원래 다른 사람이었어요. 다른 몸이었어. 지금 전사님하고 여러분은 같은 몸이 아니죠? 어, 여기 몸 덩어리가 하나 있고 여러분들 따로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하고는 한 몸을 이룬다라고 하는 것을 지난주에 설명을 했어요. 자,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도대체 뭐 어쩌란 거냐? 여러분들 이런 말 종종 하죠? 그래서 뭐 어쩌라고? 뭐 이런 얘기 종종 하죠? 어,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과 한 몸이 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어, 예수님이 바로 여러분들의 대표가 된다는 거예요. 원래 우리의 대표는 아담이었어요.
근데 아담이 잘못을 저질렀죠. 선악과를 따먹어서 그 잘못을 우리도 어, 그 잘못된 대가를 치르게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다 태어나면서 죄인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었는데 예수님을 믿어서 그 죄인이 아닌 의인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게 지난주까지 설명을 한 거였어요. 자, 그러면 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하나님은 무엇이라 생각하냐라고 하는 거예요. 어, 오늘 은우가 이렇게 나왔는데 은우가 예수님을 믿어. 그럼 하나님은 은우를 어떻게 바라보실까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 앞에 파란 글씨로 뭐라고 써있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하나님은 의롭다라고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담의 후손으로 너는 죄인이야 라고 얘기하지 않고 너는 의인이야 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민찬이 보고도 넌 의인이야. 동현이 보고도 넌 의인이야 라고, 은호 보고도 너는 죄인이 아니고 의인이야 라고 불러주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신다는 거예요. 그것을 어려운 말로 어려운 말로 칭의라고 해요. 옆에 보면 막 그림 같은 글씨가 있죠? 한문으로 칭의, 영어로는 네, justification이라고 해요. 자, 이것을 어려운 말로 칭의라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의롭다라고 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의롭다라고 부르는데 그게 뭐 어쩌라는 거냐? 은우는 의로워. 하나님 이렇게 불러주세요. 그 부르고 끝이냐? 어, 그게 아닙니다. 의롭다라고 하시는 데에는 어, 이런 의미가 있어요. 뭐냐면 바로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본래 아담의 후손으로 죄인이었는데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모든 죄를 용서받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의롭다함을 인정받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태어나면서 죄를 갖고 태어나요. 그래서 누가 여러분들을 때리면 여러분들은 사랑하고 싶어져요? 한 대 쥐어박고 싶어요? 쥐어박고 싶지 않아요? 어. 나는 은우가 전사님 머리를 팍 치면 전사님도 은우 머리를 팍 치고 싶거든? <laughs> 어. 은우가 전사님 머리를 툭 쳤는데 아, 은우 사랑해 막 이런 마음이 확 샘솟지는 않아. 어, 막 꾹 참는 거지. 근데 왜 그러냐? 전사님도 태어나면서 죄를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 누가 나를 때리면 나도 같이 때려주고 싶은 마음이 막 솟는 거예요. 어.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런 모든 죄악된 성품들을 이 앞에 보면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셔서 어, 그런 죄악들을 다 가져가셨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어, 예수님께서 전도사님 보고도 의롭다라고 보시고, 비록 전도사님을 누가 때려도 때렸을 때 전도사님이 아, 근데 쥐어박을까? 라는 생각을 해도 어, 그런 전도사님을 보고도 예수님이 의롭다라고 하시고 전도사님 머리를 확 때려주고 싶은 생각이 불끈불끈 드는 은호와 은우를 보고도 예수님이 착하다, 의롭다라고 어, 인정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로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자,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신분이 변해요. 혹시 거지와 왕자인가? 왕자와 거지인가? 어, 왕자와 거지죠? 혹시 읽어본 친구? 어, 재밌었어요? 재미없었어요?
네.
어, 거기 보면 얼굴이 똑 닮은 친구 둘이가 나와요. 한 사람은 왕, 거지, 한 사람은 왕자. 근데 둘이 어, 싹 속여서 거지는 왕궁에 들어가고 왕자는 바깥으로 나오죠. 그런데 나중에 어떻게 돼요? 진짜 왕자가 왕궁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거기에서 이제 지키는 군인들이, 병사들이 딱 막죠. 거지가 어딜 들어오냐고. 그래서 어 그렇게 되는데 나중에는 이제 거지, 원래 거지였던 그 친구가 고백을 해서 이렇게 바뀌게 되죠. 신분이 바뀌면 거지에서 왕자가 돼가지고 왕궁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처럼, 또 원래 왕자인데, 왕이 될 수 있는 왕자인데 어, 신분이 거지로 바뀌면 자기 집인데도 못 들어가는 것처럼 신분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신분이 어떻게 바뀌었냐? 죄인에서 의인으로 바뀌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따라해볼까요? 죄인에서 의인으로 바뀌었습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들은 그럼 다 의인이 된 거죠. 그쵸? 어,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을 옆에 친구가 머리를 팍 쳤어. 그러면 좋은 생각이 들어요? 나쁜 생각이 들어요? 어, 그 친구 한 대 치고 싶죠? 막. 어, 한 대 패주고 싶어요. 그게 왜 그러냐? 우리 속사람까지 몽땅 다 완벽하게 백 퍼센트 죄인으로 변화가 된 건 아니에요. 어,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드는 건데, 그런데도 감사한 건 그러한 나인데도 예수님은, 하나님은 예수님 때문에 의롭다라고 인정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망하지 않아도 될 건 무엇냐? 살아가면서 거짓말도 할 수 있어요. 어, 누구를 때릴 수도 있고 엄마를 괴롭힐 수도 있고 잘못한 일을 저지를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하고 나는 관계가 없나 봐. 나는 하나님과 어, 멀어진 죄인이 되었나 봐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로 보시기 때문이에요. 아셨죠? 어, 그래서 우리가 할 건 뭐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기만 하면 된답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하나님은 의인으로 인정하신다 라고 하는 게 오늘의 말씀 어, 정리입니다. 자, 말씀 마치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자, 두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오늘 칭의 좀 어려운 단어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는 비록 죄인으로 태어나 생각하는 것들이 죄로서 가득 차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의인이다, 의롭다 라고 인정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불러주신 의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이 시간은, 어, 이 시간은 헌금 봉헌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어, 헌금은 들어오면서 다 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코로나 때문에, 어, 직접 하진 않습니다. 어, 받으신 것은 선생님들께서 잘, 어, 간직해 주시고 있다가 예배 끝나면, 어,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전사님이 드려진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자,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도 같이 기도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과부가 없는 중에 두렙돈 동전으로 하나님께 드린 것처럼 우리 어린이부 아이들도 엄마 아빠한테 받은 용돈 모아서 주님께 드렸습니다. 하나님 이, 어, 헌금 귀하게 받아주시고 더욱더, 어, 주님의 아들과 주님의 딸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어, 그럼 오늘 드린, 어, 말씀을 기억하면서 자, 같이 여러분들도 기도해 볼까요? 앞에 기도문 보이죠? 어, 두 눈은, 두 눈은 떠야 돼요. 두 눈은 뜨시고 두 손은 모으고, 어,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기도합니다. 시작.
죄인이었던 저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믿음을 주시고 죄인인 저를 의롭다고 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 간직하고 이 마음 변하지 않도록 성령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예배는 마쳤습니다. 광고. 자, 오늘, 어, 오늘부터 성전에서 예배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한 열 명이 넘게 친구들이 왔어요. 어, 비록 오지 못한, 어, 친구들도 집에서 꼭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시기 바랍니다. 예배 시간이 다시 열한 시로 바뀌었죠. 어, 교회에 나오지 못할 때는 열 시, 열한 시 반부터 했죠. 근데 다시 열한 시부터 시작합니다. 시간 잊지 마시고, 어, 성전에 나오지 못하는 친구들은 꼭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헌금은 들어오면서, 어, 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이제 온라인 예배는 이것으로 마치고, 어, 온라인으로 예배 드린 친구들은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시고요. 온라인은 방송 중단하겠습니다.